마스터즈의 판도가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
아니에요. <laughs> 동네 할머니는 왜 이렇게 저보고 멋있게 걷냐고. <laughs>
사실 저는 네롱님을 되게 전부터 봤었어요.
어, 진짜로요?
근데 되게 초창기에 빵 뜬 영상이 있지 않았어요?
맞아요.
그쵸? 그, 그때 아마 저도 같이 봤었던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이제 이름이 넬리티비잖아요? 넬리?
네롱티비.
네롱티비.
네, 약간 인스타랑 헷갈리죠. 인스타가 제가 넬리팍으로 되어 있고 유튜브가 네롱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쵸? 어. 어, 어.
음.
그니까. 근데 제가 이름도 알아보니까 사실 이름이랑도 막 딱히 연관성이 없어 보여서 뭐, 왜 네롱이에요?
음. 네, 연관이 없어요.
약간 기분이 좀 나쁜데.
아, <laughs> 기분이 나빠요. 아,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원래 이제 제가 처음 자전거를 탔었을 때 로드를 치넬리라는 브랜드를 탔었어요.
<laughs> 음, 음. 아, 자전거 브랜드.
네. 네. 근데 이제 그 넬리라는 이름을 따서 제 성을 붙여가지고 네, 빵넬리라고 이런, 네, 빡세게 빵넬리, 제가 또 박씨이기도 하고 약간 빵넬리 이런 식으로 지었다가 이제 큰 뜻은 없는데 이제 넬리, 뭐 넬리 언니, 넬리 언니 이렇게 부르다가 넬리옹, 옹이 이제 언니를 뜻하는 거죠.
아. 빡세게. 그쵸, 그쵸. 아. 아, 그쵸, 그쵸.
그리고 넬리옹, 넬리옹 하다가 네롱, 네롱 하다가 이렇게 네롱으로, 예, 그렇게 된 거예요.
어. 아. 아, 그렇게 연결이 됐다. 그러니까 어쨌든 자전거를 좀 빡시게 타셨었구나.
네,
음, 그러다가 이제 달리기도 좀 하고, 그렇게 하면서.
맞아요.
본업이 있으신가요?
본업은 음, 홈 프로젝트라고 해야 되나? <laughs> 뭐 유튜버이기도 하고 유튜버예요.
음.
사실 이제 뭐 남들 생각하는 아침 일어나서 직장을 간다던가 그러진 않고요.
아, 아, 아. 아.
그냥 유튜버 활동하고 약간 프리랜서로 방송 뭐 리포터 같은 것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나 리포터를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네. 네, 보셨을 거예요.
그쵸? 본 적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네, 케이비에스에서 그 별별 다방이라고 해서 이제 리포터 활동을,
예. 예. 그러니까 봤었던 것 같아. 아, 저기 그 유튜버 분이 나오시네 하는 걸 제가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아,
네. 음, 음. 네, 뭐 시간 날 때 영상 작업도 하고 뭐 없으면은 뭐 알바도 하고 그래요.
음. 무슨 알바요?
<laughs> 이것저것 다 해요. 제가 요즘에는 쿠팡을 한 번씩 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응, 응. 쿠팡 나가면 뭐, 뭐 하는 건데요?
진짜 재밌어요.
뭔데요?
신선센터에서 포장을 하는 업무거든요. 로켓프레시 시켜보셨나요?
어, 네네네네.
그걸 이제 포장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어. 그걸 이제 뭐 이렇게 하루씩 이런 식으로도 알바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예, 예. 아, 하루씩 할 수 있어서 딱히 뭐 작업할 일이 없거나 그럴 때는 한 번씩 나가서 해요.
어.
재밌어요.
아, 저기다.
약간 그런 일을 하면서도 저는 아, 저 에이스거든요. <laughs> 그 몇 번씩 나가는데도 약간 하면서도 아, 나 잘하네.
음. 어, 어, 어.
어, 나 진짜 <laughs> 잘하는데. 약간 자부심을 느끼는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조금 그런 마인드가 있어요.
<laughs> 음. 아, 그러시구나. 약간 좀 빠릿빠릿하고 빠르게 노하우를 좀 캐치하는.
예. 예. 네, 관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네. <laughs> 처음 해봤는데 너무 좀 뭐 안 좋은 쪽으로도 얘기가 많긴 하잖아요. 쿠팡이 뭐 이러니 저러니 얘기가 많았는데 아, 또 이런 것도 재밌고 좋은 경험으로 열심히 그냥 한 번씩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럼 예전에도 따로 일을 안 하셨었어요? 다른 일, 원래?
어, 아, 예전에는 했었어요.
어, 그러니까 원래 했던 일.
예전에는 어, 뭐 사무직 이런 보험사, 예, 금융 쪽 사무직에 있었고, 예, 그러면 자전거 타고 자전거를 또 너무 열심히 탔었죠.
아, 사무직 일 하시다가. 그러면서 자전거 타고. 아.
자전거 열심히 탔을 때 박수 칠 때 저는 떠났거든요. 사실 뭔가 딱 치고 이제 내려왔는데 이제 내려오고 나니까 할 게 없는 거예요.
어, 어. 음.
약간 뭐 진짜
박수 칠 때 내려온 게 뭐, 뭐예요? 뭐 일 등 하고.
아니, 아니, 아니.
뭐를 일 등 하신 건데?
백두대간 그란폰도에서 일 위를 하고 이제 좀 자전거를 이제 내려놨죠.
네. 네. 어.
항상 이렇게 즐기면서 탄 게 아니라 항상 열심히 대회 준비를 하다가 이제 대회를 안 나가려니까는 이제 자전거를 못 타겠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일반인으로 해가지고.
아, 내가 왜 일- 일반 동호인들, 예, 예.
아.
그래서 대회도 많이 나갔었고 항상 진짜 힘들게 훈련을 해왔던 것 같아요. 네.
그렇게까지 하게 되면은 보통 이제 그게 있잖아요. 뭐 어떤 동기.
동기요?
아, 내가 좀 잘하네. 그러니까 재능이 있네.
욕심이 나는 거예요. 아, 재능이라기보다는 저는 노력하여가지고 이렇게 훈련한 게 아까워서 악착같이 이렇게 uphill을 올라가게 되고.
음. 음. 어, 그래도 일 등까지 하, 하지는 못하지 않아요, 보통?
아니, 아니요, 할 수 있어요.
열심히 해도. 할 수 있어요?
네, 진짜 할 수 있어요. 제가 자전거를 이렇게 이런 오르막 같은 데 오르면 항상 꼴찌로 올라왔었거든요.
어.
근데 저도 이제 그때 당시에 퇴사를 하면서 육 개월 정도 시간이 있었어요. 그 육 개월 시간에 진짜 아침에 자전거로 출근해서 저녁으로 자전거를 퇴근을 하는 거죠. 아침에 한 백 킬로미터 라이딩하고, 예, 점심 먹고 뭐 낮잠 잤다가 다시 이제 오후에서 이제 저녁까지 뭐 자전거를 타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는 그냥 몸이 이렇게 쭉쭉 올라오더라고요.
어. 백 킬로미터요? 음.
근데 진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안 일어나는 것처럼 노력을 하다 보니 되더라고요.
어. 약간 그러면 그, 어, 그쪽 씬에서 좀 약간 레전드였겠다, 그쵸? 네임드. 그러지 않아? 일 등 했을 정도면 되게 유명했을 것 같은데.
아, 아, 되기까지는 아니고 지방, 지방이라서, 예, 지방은 조금 그래요.
아니고? 아, 음, 음. <laughs> 음.
<laughs> 지방은 항상 아쉬워.
<laughs> 일단 피비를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달리기 피비요.
예, 예.
피비가 제가 풀코스는 네 시간 사 분이고요.
음.
어, 텐 케이는 사십구 분대예요.
음, 활동, 음.
예. 오 킬로미터랑 하프는 모르겠어요.
아, 아, 아.
사실 지금까지는 약간 즐기면서 뛴 게 맞기도 하고 뭐 나름 이제 한다고 했는데,
네네네. 음. 근데 자전거 했을 때처럼 하면 제가 볼 때는 <laughs> 이거
그쵸.
왜, 왜 그때랑 달라요?
<laughs> 어, 그때는 이십 대였고, 예, 아직 마음을 이제 오래 좀 단디 먹어서 그 전에는 그렇게까지 열심히 뛰어야겠다, 진짜 죽도록 일 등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안 했었거든요.
왜? 아, 아. 음, 음. 아. 음, 음. 안 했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달리기 열정이.
어, 그때 네롱님이 이제 마음을 먹으면 또 이제 또 이 마스터즈의 판도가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
제가 뒤졌어. <laughs> 아니에요. <laughs> 큰일 났다.
<laughs> 음.
그죠, 마음을 먹으면. 네.
어, 그러면은 지금은 달리기 루틴, 뭐 어떤 식으로 달리기 하고 계신지?
네. 네. 일주일을 놓고 보면은 음. 매주 매일 달리지는 못하는데 약간 뭐 인터벌도 하고 빌드업도 하고 조깅도 하고 약간 오르막 인터벌도 하고.
그 계획을 짜서.
아니요, 사실은 계획을 짜진 않고 일어나서 즉흥적으로 정해요.
아. 아, 아, 그, 아, 그것도 나랑 비슷하다.
<laughs> 네.
오늘 몸 상태 괜찮은데?
네, 맞아요.
약간 이러면.
아, 오늘은 뭐 프사오 안 가니까 오늘 뭐 오래 달리기를 해볼까, 약간 좀 전 일어나서 <laughs> 정하는 편이에요.
음, 음, 음. 아, 그렇게. 어. 그러면 지금은 제가 보니까 그 크로스핏이랑 비슷하다고 하는 그 프사오?
네. 네. 네.
그것도 뭐 하고 계신 것 같고.
어, 네, 그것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거를 러닝을 위한 어떤 보강을 위해서.
그쵸. 보강. 네, 보강을 위해서.
어, 아.
사실 제가 좀 은근히 약해요. 상체에 힘도 없고 코어도 부족하고 뭐 고관절도 안 좋고 발목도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음. 사실 방금 자전거 일 등 하셨다 그래가지고 저 공감은 잘 안 되는데, 뭐 은근히 약하다는 말이 어디가.
네. <laughs> 은근히 어, 좀 허약 체질이더라고요.
<laughs> 어, 어.
그래서 올해는 보강 운동을 해서 기록도 달성을 해보려고 열심히 근력 운동도 하면서 네, 최근 들어서 시작을 했어요.
아, 그럼 최근 들어서 시작을 하신 거예요?
사실 혼자 운동을 한다고 하면은 보강 운동도 깨-, 깨작깨작 몇 번 하다가 말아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좀 이번에는 좀 각 잡고 운동을 해보려고 지금 러닝이랑 그런 프사오도 같이 병행해서 운동을 하고 있어요.
아. 그쵸. 음, 음. 음. 그러면 각 잡아서 어떤 목표를?
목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풀코스는 제가 삼삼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어. 예, 예. 아, 그쵸, 그쵸.
네,
서브포는 이미 뭐 그냥 뭐 너무 쉬우니까.
아니요, 아직 안, 아직 안 됐는데 그래도 <laughs> 그래서 삼삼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 네, 올해.
<laughs> 그쵸. 올해.
그리고 텐 케이는 사십 분 언더가 목표예요.
음.
네, 그럼 진짜 노력을 많이 해야겠죠.
아. 어.
겁나게.
근데 지금 얘기하신 피비보다는 당연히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거기는 한데, 제가 볼 때는 사실 그 피비가 좀 이제 fun run 피비여가지고 <laughs> 그러시지 않을까.
<laughs> 네. 어. 어. <laughs> 어.
오. 상반기는 이제 준비를 좀 하고, 그래서 하반기에 뭐 나가시는 거예요?
네. 아니요, 근데 상반기에는 좀 지역에서 가까운 대회, 광주 근처에도 전남, 전북 지역에도 대회가 진짜 많이 있더라고요.
예, 예. 음.
그래서 상반기에는 조금 텐 케이 위주로 집에서 가까운 <laughs> 곳에서 대회를 나갈 거고요.
예, 예, 예.
이제 제가 작년에 춘마를 나갔었는데 첫 디엔에프를 했거든요.
작년에?
네, 정말 쓴맛을 느껴가지고 이건 다시 리벤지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춘마 때 삼삼공이 목표예요.
어. 어. 마 목표로.
예.
어. 왜, 왜 디엔에프 하셨어요?
제가 고관절이 안 좋아가지고, 네, 아파가지고 도저히 이게 못 뛸 정도는 처음이어가지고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처음으로 이제 뛰다가 멈췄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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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서. 그럼 멈춰가지고 어, 뭐 어떻게 해요? 뒤, 뭐 기다려요? 버스?
한참 기다렸어요. 그 땀 다 식어가지고 거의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아, 아, 버스를 기다려야 되는구나.
네, 회수차를 기다려야 돼요. 제가 풀코스는 다섯 번 나가봤는데 이게 동마 두 번, 제이티비씨 두 번 나갔는데 춘마는 진짜 첫 대회여서 기대도 많았거든요.
음, 음. 그쵸, 기대를 많이 하잖아.
메달이 예쁘잖아요.
응, 응, 응.
<laughs> 메달이 예뻐가지고 아, 꼭 갖고 싶었는데 실패를 했어요.
응.
진짜 쓴맛을 봤어요.
아,
너무 엄청 울었던 것 같아요.
그러구나. 아, 거기 기다리면서 울었어요.
네. 네, 기다리면서도 울었어요.
어, 어.
그래서 어, 울지 말라고 그 행사 요원분들께 울지 말라고 울지 말라고.
<laughs> 어.
신발 같은 경우는 아마 되게 많이 신어보셨을 것 같기는 한데 한 세 개 정도만 꼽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평소 데일리 러닝화, 그리고 대회 때, 로드 대회 때 신는 거, 그다음에 트레일 러닝 대회 때 신는 거.
네. 네. 아, 일단 트레일 러닝 대회 때는 호카 텍톤 투를 예, 신고 있고요.
호카. 아.
그리고 대회용은 나이키 알파플라이 쓰리랑 아디다스 프로 쓰리 이렇게 두 가지를 신고 있고.
아, 아. 그렇게, 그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요즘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맞아요.
그 두 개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그 두 개. 두 개 다 있는데 그래도 나이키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요즘 다시 신어보니까 확실히 반발력이 좋긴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음, 음.
그리고 데일리 조깅화요?
예, 제일 많이 신는 거.
조깅. 지금은 약간 지금 제가 신는 조깅화는 카본이 들어가 있거든요.
뭐 상관없죠, 뭐. 어.
어, 그쵸. 뉴발란스의 에스씨 엘리트인가?
에스씨 엘리트.
어, 에스씨 엘리트 브이포를 신고 있어요.
아, 제일 최근 거.
어, 어, 맞아요.
아. 근데 고관절 아프셨다고 지금도 뭐 불편하세요?
지금 안 그러다가 아파요.
음.
사실 앞바다리도 잘 못하겠고, 앞바다리를 하면은 편안하게 딱 다리에 힘을 못 빼고 앉아요.
음. 원래는 됐었는데?
예, 원래는 됐었는데 약간 앞바다리를 하고 이렇게 살짝 누우면은 다리에 힘을 못 빼겠어.
아, 아, 아.
뭔가 안에서 찌르고 있어요.
아, 아, 아.
네, 찌르고 있고, 제가 예전에 족하수 아시나요?
아, 아.
제가 양쪽 다리 족하수.
왜? 족하수가 그냥 오지 않는데?
<laughs> 그쵸?
<laughs>
아, 이것도 얘기하면 길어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어, 해외여행을 가려고 이제 발리를 가보고 싶어가지고 짤막하게 한 일, 이 주 정도만 알바를 해서 딱 용돈 벌어서 딱 가자 하려고 처음으로 이제 그 고구마 밭이라는 <laughs> 곳을 가가지고
네. 그래, 괜히, 괜히 그러지 않아. 뭐가, <laughs> 음.
<laughs> 고수의 단기 단타 알바를.
아, 얼마나 힘든 거겠어.
<laughs>
고수익인데. 음.
아, 그래서 저는 약간 시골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아.
근데 정말 이게 좋아하는 거랑 일이랑은 정말 다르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갔다 왔어, 어쨌든?
그래서 사실은 도망쳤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
아.
<laughs> 근데 이게 지역이 또 광주도 아니고 또 전남 쪽이었고, 또 내가 여기서 도망치면은 뭔가 도망자일 것 같은 거예요.
어. 그, 그, 어, 어, 어.
그래서 꿋꿋하게 그 하루를 이제 계속 그렇게 버티다가 결국에는 그 사단이 난 거죠.
아, 그랬구나.
네. 네.
그래서 얼마나 걸렸어요? 돌아오는데?
한 세 달 이상 걸렸던 것 같아요.
세 달?
너무 힘들었어요.
음.
사람들 쳐다보는 것도 막 이렇게 지나가면서 제가 걸음을 막 잘 양쪽 다 그러니까는 막 사람들이 진짜 지나가면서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 동네 할머니는 왜 이렇게 저보고 멋있게 걷냐고.
음, 음, 음. 음.
<laughs> 사람 속도 모르고 나는 진짜. <laughs> 그래서 아, 이렇게 걸으니까, 예, 그래서 할머니 저 멋있게 걷는 거 아니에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걸었을 거 아니야. <laughs> 음.
<laughs> 서러워가지고. 그러고 진짜 막 스틱 이렇게 짚고 다니고 막 그랬었어요.
아. 아, 그랬구나.
진짜 그때 너무 우울했었어요.
그러니까 신경이 사실 한번 눌려서 다치면 이게 빨리 돌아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음.
이게 쉽게.
아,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뭐 우리 남자들이 예를 들어서 팔, 팔베개 해가지고 이제 뭐 허니문 팔씨라고도 많이 하는데 신혼여행 마비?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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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 것 같아요.
여, 여, 그러니까 근데 이게 그게 그냥 잠깐 저리고 말면 괜찮은데 이게 진짜 심각해지는 경우가 있어.
네. 어, 맞아요, 맞아요.
가끔 안 풀려.
아, 오.
손목이 안 올라온다고.
그래서 이렇게 막 세대씩 걸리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음, 그래서 신경 다치는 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그랬나 봐요. 저 몰랐어요.
음, 음.
근데 이미 한, 한 세네 시간 그렇게 쭈그려 앉아서 일을 하다가 일어서질 못했어요. 계속 그 밭에서 계속 넘어지니까 할머님들이 엄청 웃는 거예요. <laughs> 내 속도 모르고. 저는 그냥 저린 줄로만 알았는데, 아유, 그것도 또 하나의 경험을.
음.
음.
그냥 보면은 트레일 러닝도 그렇고 약간 로드 러닝도 그렇고 그냥 뭐 특별히 이렇게 가리지 않고 그냥 즐기는.
네. 어, 네. 네. 사실 땀 흘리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음, 저는 활동적인 걸 좋아하는 편이고.
음. 기본적으로 약간 운동을 좀 좋아하시는구나.
네. 다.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삼십 킬로미터 뛰고 국수 먹으러 가는 걸 봤거든요.
아, 어, 네. 담양.
그러니까 왜 <laughs> 컨텐츠 목적이 아니면은 어, 왜?
<laughs> 아니요. 컨텐츠 목적이라기보다는 사실 이제 제가 지금 다들 뭐 대국마도 뛰었고 앞으로 뭐 동마도 있고 좀 상반기 때 제가 지금 대회를 잡아놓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예, 원래 작년이나 재작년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풀코스를 나갔었는데, 근데 올해는 이제 조금 부상을 좀 안 당해 보려고 조금 차근차근 준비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 아. 아.
이렇게 단계적으로.
아. 조금 더 준비를 잘 해보겠다.
네, 그래서 좀 체계적으로 체력 증진도 할 겸, 그리고 다이어트 겸, 컨텐츠 겸 해서 약간 좀 재밌게 뛸 수 있을 게 뭔가 싶어가지고 약간 콘텐츠를 그렇게 잡아서.
아. 음, 음. 아. 그래서 엘에스디 할 겸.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겸사겸사 해서 이렇게 다녀오게 됐어요. <laughs>
어, 그래서 이번에 트랜스제주 또 나가세요?
네. 어, 나가고 싶어요. 근데 이번에는 짧은 거리로 제가 지금 오십 케이랑 백 케이는 나가봤는데 그 십이 케이랑 이십 케이가 또 있단 말이죠.
예, 예.
두 개의 도로 하루방을 모으고 싶어가지고 아무래도 나가면 올해는 좀 짧은 거리로 좀 준비해서 나가보고 싶어요.
음, 음.
입상 목적으로.
아. 근데 백 케이, 백 케이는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laughs>
그걸 어떻게 준비하고 그걸 어떻게 해내는 거예요?
사실은 저희가 마라톤이라고 하면은 뭐 사십 킬로미터까지도 엘에스디를 하곤 하잖아요.
예, 예.
근데 백 킬로미터는 백 킬로미터 엘에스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못 하잖아. 그거 어떠, 어떻게 준비를 하는 거야?
<laughs> 네, 그래서 저는 그냥 부딪혔어요. <laughs> 그냥 장거리 이제 좀 엘에스디 몇 번 하고 한 사십 킬로미터에서 삼, 사십 킬로미터 정도 하고 그냥 저는 부딪혔던 것 같아요.
어. 음. 아, 아. 무등산, 무등산 이렇게 좀 이렇게 돌고.
<laughs> 어, 예, 약간 그런 동네 산들도 좀 타주고 그건 주, 중요하거든요.
아, 아. 음.
맞아요.
아무래도 여성 유튜버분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다 보면 꼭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이제 악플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
있죠?
아, 당연히 있죠. 없을 수가 없어요, 사실.
음, 음. 근데 특히 좀 남성분들보다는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좀 더 그런 거에 노출이 더 돼 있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주로 어떤
어, 아무래도 희롱하는 그런 게 가장 많죠. 네. 아니, 아까 그 말씀하신 저희 영상 중에 떡상한 영상이 하나가 있어요.
아, 에, 에, 에,
근데 그 영상으로 이제 처음 관심을 받았는데 그렇게 그렇게 댓글이, 악성 댓글이 달린 걸 처음 느껴봐가지고 진짜 잠도 못 자고 그냥 새벽에 항상 일어나가지고 계속 이렇게 댓글을 읽고 또 어떤 댓글이 달렸나, 나한테 왜 이러지 약간 이런 경우가 진짜 엄청 있어요.
에. 에. 음. 아, 아이고. 아, 아. 음.
예.
처음 떡상이었는데 또 그래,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같으면 뭐 신규 유입 맞네 이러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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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laughs> 아, 고맙다.
<laughs>
지금 이제 관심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이것마저도 그래, 이건 관심이고 관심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처음 그랬으면 진짜 좀 그랬을 것 같아요.
오, 진짜 너무 우울했었어요. 그냥 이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왜 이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이런 희롱을 하고 나하고 잘, 네, 대댓글로 싸워요.
아. 아, 아. 아, 자기네들끼리도 싸워요? 아, 그러지 말라고.
네. 아니요. 약간 뭐 이렇다 안 그렇다 자기네들끼리 찬반을 하는 거예요.
아, 아, 아.
대댓글로 계속 이렇게 달리면서.
아, 의견이 다르니까.
예, 의견이 다르니까.
<laughs>
지금
지금 네롱님을 보면은 되게 운동 자체를 되게 즐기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처음부터 그러셨는지.
네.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고요. 지금도 달리러 나가야 된다고 하면은 안 나오고 싶을 때가 또 많아요.
아, 그, 그쵸, 그거는, 어, 어, 어.
예, 진짜 이불킥하고 현관문 열고 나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음.
어, 그래, 모르겠어요. 이게 아직도 습관이 버릇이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집에서 나가기 싫다가 밖에 나가서 한 일, 이 킬로미터 정도만 뛰면은 아, 역시 나오길 잘했어.
<laughs> 음. 음, 그쵸, 그쵸.
왜 도대체 안 뛰려고 한 거야, 집에서는.
아, 아.
약간 항상 이런 의문이 들더라고요.
음, 음.
어떤 분들은 당연하게도 이게 습관이고 일상이 돼서 아무렇지도 않게 진짜 너무 쉽게 이불킥을 하고 운동화를 신고 밖에 나가서 뛸 수도 있는데 아직 저는 매번 <laughs> 어, 음.
그래도 그 어쨌든 운동이 하면 즐겁다라는 그 운동 자체를 즐기는 법을 알고 계시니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사실 그거를 느끼지 못하고 사실 아, 운동은 항상 힘들고 어쩔 수 없이 살 빼야 돼서 해야 되는데 힘들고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음. 맞아요. 음. 궁극적인 목표가 없어서 그래요. <laughs> 목표를 가지세요. 목표가 있어야 돼요.
아, 목표도 있다니까. 이렇게 사, 아, 살 빼야겠다.
음. 아, 아니에요. 그, 그, 목표는 있지만은 이걸 정말 내가 그 간절한 마음이 없는 거예요.
응. 응. 아, 간절하게.
간절해야 돼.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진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거든요.
아, 아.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얼만큼 진짜 내가 원하고 간절하는지에 따라서 하고 안 하고의 그 차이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운동하면서 항상 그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고민하잖아요. 하, 할지 말지?
네. 음, 음.
오늘 좀 쉴까? 이렇게 했는데, 어, 그래. 가서 하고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쵸. 맞아.
하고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 근데 안 하고 후회한 적은 많아.
안, 고민을 하잖아요.
어.
<laughs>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혹시 고민될 때는 그냥 하는 쪽으로 하자.
음. 무조건. 아, 아, 맞아요. 그게 맞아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본인이 딱 얘기할 때 나는 이게 좀 나는 장점인 사람이고 자, 단점은 좀 이런 게 단점이다.
네. 아, 장점. 네. 약간 안 좋은 일이나 뭐 속상한 일이나 화나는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거를 굉장히 좀 오래 가지고 가고 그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쵸. 어.
네, 상처가 되고 뭐 며칠이 지나도 몇 달이 지나도 뭐 몇 년이 지나도 곱씹고 곱씹고 자기를 이제 막 괴롭히고 하는데 사실 전 그런 게 없어요.
상처가 돼버릴 수 있으니까. 아, 예, 예,
좀 무던하게 금방 잘 잊혀진다고 해야 되나?
예. 응. 음, 음.
네.
자고 일어나면 있- 있는 스타일.
어, 어, 약간 그런 어, 맞아요.
맛있는 거 먹으면 있는 스타일?
예, 뭐, 운동 <laughs> 있는 스타일.
아, 아. <laughs> 음, 음.
그러니까 누군가 이런 걸 안 좋게 가지고 간다고 하면은 저는 좀 잘 까먹는 편이어서, 예, 음, 음.
아, 그쵸. 저는 그건 자기한테는 무조건 장점인 것 같아요.
나, <laughs> 맞아요.
예. 다른 사람들이 조금 어, 너 좀 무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있어도 그, 어, 그럼 단점은요?
예. 맞아요. 단점, 단점은, 단점이 있나? <laughs>
<laughs>
단점은 뭐 하나에 좀 몰두하면은 딱 그거 하나만 봐요. 약간 주위 다 신경도 못 써버리고, 네, 주위를, 주위를 잘 못 봐요.
음. 약간 몰두를 좀 심하게 하는 스타일.
네, 심하게. 주위에 신경을 못 쓰는 것? 약간 좀 그런 게.
근데 글쎄요, 그, 그 단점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냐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도 소홀해진 사람이 많은데 <laughs> 뭐라도 하면서 소홀해지면 이게 어쨌든 나는 이걸 하고 있으니까.
응. 음. <laughs> 하긴 그러네요. 어.
어.
아, 그럼 단점이 없는 걸로 할까요?
음. <laughs> 쭉 앞으로의 어떤 네롱님의 미래, 어떤 뭐 러너로서든 혹은 이제 유튜버로서든.
어, 항상 큰 그림은 그려본 적은 없거든요.
네.
근데 지금처럼 뭐 결혼을 하고 나서 애를 낳고 나서라도 할머니가 <laughs> 돼서라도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되고, 어, 좋아하니까.
운동 좋아하니까. 예, 예.
그러니까는 이게 결혼하고 애 낳고 그러면은 약간 그런 게 막 없어지고 그러잖아요.
음.
근데 그러고 싶진 않고, 어, 미래에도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건강하게 음, 운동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음.
그러고 싶어요, 사실은.
음. 제일 좋죠.
할머니까지.
네, 그쵸. 제일 좋죠.
할머니, 맞아요.
음.
할머니가 될 때까지.
음. 아무튼 네롱님 오늘 광주에서 이 잘터뷰 때문에 또 여기까지 서울까지 오셔가지고 <laughs> 먼 길을 오셔가지고 기차 타고 오셔가지고 네, 자고 가신대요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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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 그래가지고 아무튼 뭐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요.
네.
네, 가세요.
네, 갈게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나 뒤에는 말랑하대. 네, 꽂으셔도 되고요.
마이크는 여기다 꽂으면 되나요?
뭐 자석으로 하셔도 되고.
음.
네.